안녕하세요. 곰이랑 한번 깨워볼게요.
오늘 주말이잖아. 5분만 더.
알았어, 5분만 더 자.
5시간만 더.
자, 이제 일단은 근데 곰이한테 주스를 한번 만들어줄게요. 티백 1, 2, 3. 네, 딸기 스프를 이제 까줄게요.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가위를 이렇게 먼저 할 거예요. 가위 좀 가지러 올게요. 저 딸기 티백을 따줄게요. 아니, 잘라줄게요. 물은 이 정도만 해줄게요. 자, 이제 티백이 다 물들었으니까 티백을 빼줄게요. 마지막으로 짜주고. 자, 이제 곰이가 5분만 더 잤으니까 곰이를 깨워줄게요. 곰이야! 곰이야? 일어나!
5시간만 더 하라고 했잖아.
네가 좋아하는 딸기 주스 나왔어.
그래도 자는 게 더 좋아.
그럼 엄마가 먹은다?
응, 먹든 말든 상관없어.
야, 일어나!
엄마 너무해.
아, 미안해, 미안해. 그럼 더 자. 더 자라고. 더 자라고! 응. 그럼 제가 먹겠습니다. 왜? 이건 뭔 맛이야, 이게? 진짜 맛있다. 곰이야, 이거 진짜 맛있어. 안 되겠다.
엄마 요리 못하잖아.
곰이야, 곰이야. 에라이. 알았어, 곰이야. 너 제육볶음 먹을래? 아. 아니, 제육볶음. 물을 버려주고 올게요.
잠깐만.
근데 더러우니까 팔토시를 한번 채워줄게요. 앞치마랑.
슈슈슈. 팔토시. 누가 보면 붕대 감은 줄 아는. 됐다. 이제 해줄게요. 딱 3스푼만 해줄게요. 예! 됐어요.
맛있는 고기 냄새.
저희 아빠가 만들어.
진짜 맛있다. 역시 아빠 요리는 최고야.
그치?
엄마는 요리 엄청 못하는데.
맞아. 엄마는 옷을 잘 만들잖아. 엄마! 엄마!
내 사랑스러운 고기들이.
아, 다시 해줄게, 다시 해줄게. 다시 주워줄게요. 삐.
과연 고기의 운명은?